이름이 자기가 안 높아져서 이래갖고 일이 막혀서 안 풀렸던 그런 것들을 삼 개월, 육 개월 만에 막 풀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원래 그 항공사에서 통계 분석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거 했던 거 데이터 수집을 해갖고 분석을 해보니까 경향이 딱 있더라고요. 어떤 분이 이걸 굉장히 잘 적은 힘을 들여가지고 딱 써가지고 바로 좋게 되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아무리 해도 안 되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분들.
음.
그래서 분석 싹 해가지고 결론을 내린 거, 그게 뭐냐 하면 나눔입니다. 나눔. 나눔. 뭔 소리냐면 바깥에서 사업하시던 분들은 나눔을 실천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공간도 한정돼 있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집기나 물품, 뭐 생산한 거, 이거 재고, 이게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막 나눠버리면 그러면 금방 바닥이 드러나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왜 나눔이 답이냐면 디지털 쪽에서는 복사해서 남 준다고 내 거 원본이 없어지나요?
음.
안 없어지잖아요.
네.
그죠? 복사해서 나눠줘도 그렇고, 요새는 나눠주기도 내 손으로 나눠줍니까? 아니면 검색 엔진이 나눠줍니까?
엔진이 아니죠.
검색 엔진이 나눠주고, 그 다음에 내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도 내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온라인에 있는 내 친구들이 알려주거든요. 그죠? 퍼다 나르고 이런 것도. <clears throat> 더 하면은 나누면 내 거 원본이 지켜지는 수준이 아니고, 잘 생각해 보세요. 안 나눠주면 거기에 댓글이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어요.
남의 반응이. 안 붙죠.
네.
그렇죠.
근데 온라인에서 나눠주면 밑에가 댓글이라는 게 붙죠. 그죠?
그렇죠.
그리고 퍼 나르고 남들이 그걸 내용을 갖다 바꿔요, 안 바꿔요?
안 바꾸고 그걸.
자기가 덧붙여가지고 수정합니다.
그렇지.
음,
그거를 어? 저 사람 말은 구십 퍼센트는 맞는데 십 퍼센트는 나랑 완전히 달라. 그 십 퍼센트는 내가 보완할래 해가지고 각자 다른 사람들이 십 퍼센트씩 보완한 열 개, 스무 개가 또 생겨나는 거예요. 자, 원본, 원본만 있을 때보다 커졌어요? 아니면 작아졌어요?
커졌죠.
음,
그 변형된 것도 나는 또 다시 보, 보는 거예요. 되돌려 받아가지고.
예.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나눔이 키워드인데 그냥 나눔 이러면 실천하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천하시기 쉽게 저희가 항목을 다섯 가지 항목을 정하고 각각에 대해서 진짜 변화를 가져오는 규모를 찾아봤더니 열두 개가 분기점이더라고요. 열두 개가 뭔 소리냐면 글을 쓰실 때 내 피씨에다 잘 써놓은 글, 나중에 책 쓰겠다고 잘 써놓은 글, 요거는 온라인하고 안 맞아요. 근데 똑같은 글을 블로그에다가 잘 정리해서 올려가지고 남들 보이는 대로 딱 올려놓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내 사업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근데 하나만 올려놓으면 바로 영향이 있냐? 그게 아니고 남들한테 찾아볼 수 없는 글을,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이게 도움이 된다 싶은 거를 열두 개 정도 해놓은 거.
그리고 인터넷 안에 그룹이나 카페 같은 데 들어가면 눈팅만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냥 들다만 보는 거예요. 또는 그룹 가입을 아예 안 하는 분도 계세요. 근데 잘 되는 분들 공통점이 있어요. 들어가서 자기 글 갖다 막 퍼서 집어넣는 사람은 성공이 빨리 안 돼요. 글을 아무리 많이 써도. 근데 어떤 분들이 성공하냐면 내 사업과 연관이 된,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방향과 연관이 된 인터넷 안에 들어가면 좋은 카페나 그룹 이런 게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그러면 거기 들어가서 질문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분들은 빨리 성공이 되는 거예요. 생각하시던 거랑 맞나요?
맞아요. 예.
설마요. <laughs> 대부분 이렇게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
예.
안에 들어가서 내 걸 퍼다가 안에다 집어넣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가 조사한 거는 영 엉뚱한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뭐냐면 가서 질문 잘하는 분들 있잖아요.
질문. 예.
가서 예를 들어서 숲기원님이 하는 쪽에 가서는 그쪽에 가서는 어, 밭이라는 그룹 운영하시거든요. 아, 그러면 제 주변에도 공간이 있는데 내지는 저는 공간이 하나도 없는데도 어떻게 하면 그 사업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 남기면 사람들이 답변을 해요, 안 해요?
하죠. 저 말고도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안에 있는 분들이 답변을 막 하면서 새로운 관계가 생겨나고 묘하게 나는 질문한 사람인데 신뢰가 쌓이고 관심에 주, 관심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
다르죠, 그죠?
예.
그래서 열두 개의 서로 다른 그룹에 서로 다른 질문을 해서 길러내는 거, 링크만, 인터넷 주소만 열두 개 모은 거, 또 하나는 블로그에다가 내가 글 쓴 거, 그거를 열두 개 모은 거. 오늘도 생방송 했죠?
네.
이런 것처럼 내가 갖고 있는 내용을 남들이 알기 쉽게, 왜냐하면 자료만 올려놓은 거 보는 거랑 말로 설명해 주는 거 함께 보는 거는 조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요새는 또 옛날에는 동영상 올려놓으려면 비용 들고 골치 아픈 게 많았어요. 근데 요새는 유튜브라고 들어보셨죠? 거기에 그냥 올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쪽에서 다 알아서 하니까. 그러면 찍어서 열두 개 정도 설명을 올려놓은 거. 또 여기서도 지금 모임을 아까 오프라인 모임 제가 좀 많이 강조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서도 지금 세운상가 안에, 세운상가 안에 토요일 날 요 정도 공간에 이, 이 정도 사람이 밀도로 차 있는 곳이 이 세운상가 안에 몇 군데나 될까요, 지금? 종로 쪽부터 저쪽 끝까지 전체 중에서 이 밀도로 사람이 들어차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몇 군데 안 되죠. 열 손가락 안에 들어요. 그렇죠. 한 개도 아니에요.
토요일 날 오전 시간에.
다 비어있죠.
그죠? 뭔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온라인 안에서 사람들한테 나누는 거를 그거를 실천하고 있는 게 내게 지금 소모되는 게 아니라 이날 토요일 날 오전에 여기 잠가놓아도 새는 나가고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열어서 놓고 서로 나눠도 새는 똑같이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있는 거를 갖고 나누면서 사람들하고 모임하는 거, 이걸 열두 번을 하면 오프라인에서 하면 모임하고 끝나버려요.
그죠?
네.
청소만 해야 되고 아무것도 다른 건 별로 남는 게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음.
물론 그래도 안 모이는 것보단 좋을 텐데. 근데 온라인에서는 했다는 사실 있잖아요. 그 사실이 남아서 또 다른 뭔가를 불러내는 거예요. 그래서 모임 열두 개. 그리고 나만 좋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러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그렇게 도와드리는 거 있잖아요. 다른 분들한테 당신도 가서 질문, 어, 사람 많은 곳에 가서 인터넷에서 질문도 해보고 가진 자료를 한번 열어놔보고 생방송도 조금 해보고 배워서 가르쳐 줄 테니까 그리고 모임도 해봐라. 이렇게 남을 돕는 걸 열두 명 돕는 거. 요렇게 해갖고 하면 링크가 딱 육십 개가 생겨요. 육십 개가. 이것도 혼자서 골방에서 채우는 게 아니라 자기 스타일이 골방에서 채우는 게 좋으면 골방에서 채우시고 나는 사람들 도움 받아가면서 내가 직접 안 하고 사람들 이 사람 저 사람 도움 받아가면서 하겠다. 그렇게 채우셔도 돼요. 저는 뒤쪽을 추천하지만 성격상 앞쪽이 맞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어쨌건 요거를 이렇게 채워보시면 사업이 반드시 달라집니다. 근데 해보니까 삼 개월 정도 걸려요. 왜 그러냐? 이 중에서 네 번째 항목 때문에 그래요. 네 번째 항목. 뭐냐면 사람들 오프라인에서 모임하는 거를 대부분 최고 많이 해봐야 일주일에 한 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날마다 할 수 없어요. 그건 아주 특별한 상황이에요. 이제 저 같은 경우라든가 특별한 경우만 그게 되고 대부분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시는데 일주일에 한 번 해갖고 열두 개 채우려면 삼 개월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본 중에 가장 빨리 채운 사람이 한 분이 있어요. 젊은 남자분이 한 분 계시는데 지금은 원래는 그 뭐랄까 그 보험 쪽 그쪽 일 하시다가 지금은 그 시니어 대상 강의나 뭐 이런 거 하면서 강사랑 이런 거 해가지고 굉장히 이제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분이 계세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들끼리 부르기 쉽게 저희는 씨포 시트라고 그냥 부르고, 그리고 바깥에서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마케팅 시트라고 부르고, 예, 그리고 온라인을 그냥 기술적으로 배우기만 하기를 원하시는 분, 이용하기만 원하시는 분들은 소셜 시트라고도 부릅니다.
마케팅.
근데 저희들끼리 그냥 씨포, 씨포 그렇게 부르거든요.
음.
예, 이거를 오늘 만들고 또 이미 만들어진 분들은 오늘은 뭔 작업을 하시면 좋냐면 그룹 있죠. 아까 제가 이야기 드린 거 페이스북 안에 들어가서 다른 분들 도움 받으셔갖고 서로 다른 그룹 열두 군데 들어가셔서 짧게 질문 두세 줄이면 돼요.
질문.
질문 길게 하실 필요 없어요. 길면 오히려 사람들이 이 사람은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나한테 뭘 주입하려고 하는구나 생각해갖고 거꾸로 이렇게 안에서 뭐가 나오거든요. 약간 반대하는 느낌이. 그러니까 짧게 열두 개 질문만 하세요. 오늘 거기까지만 하셔도 굉장히 큰 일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각자 지금 옆에 분들 도움 받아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요거.